아파트 거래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매의 눈입니다. 서울시 구로구 아파트 대상으로 최근 한 달간 거래된 실거래 건수 중 최고가 대비 하락률 상위 아파트 리스트를 알려드립니다. 거래 내역은 실제 거래된 내역을 기준으로 하였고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동부골든 오 층 서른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칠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개봉아이파크 이십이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구 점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유월 최고가 십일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두산 이십오 층 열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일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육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 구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칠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십 점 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십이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우성 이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육 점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팔 점 팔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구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그린플러스 구로 해담채 이십오 층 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년 팔월 최고가 일 점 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팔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고척대우 십칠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칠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칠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개봉한진타운 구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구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삼월 최고가 칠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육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연예인 칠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육 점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팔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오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연예인 십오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육 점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팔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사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 십칠 층 스물다섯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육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십 점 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개봉한진타운 십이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육 점 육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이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고척대우 십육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일우성 십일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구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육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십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두산 십오 층 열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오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육 점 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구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두산 사 층 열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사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육 점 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팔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주공 일 차 팔 층 스물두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십 점 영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칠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한신 삼 층 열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유월 최고가 오 점 팔칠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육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고척대우 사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 점 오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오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한신 십이 층 열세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유월 최고가 오 점 팔칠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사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지웰 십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오 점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십이월 최고가 팔 점 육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
하락률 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일우성 삼 층 서른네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칠 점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십 점 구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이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일우성 일 층 열여덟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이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육 점 팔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률 일 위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하고 있는 구로주공 이 차 오 층 열두 평으로 이십오 년 이월 사 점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칠 점 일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